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시고 오늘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여 은혜를 깨닫게 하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다니엘 말씀, 어, 제가 새벽마다 이 다니엘 말씀 전하면서 참 은혜를 많이 받는데요. 다니엘 오 장 이십사 절로 육 장 이 절, 내일 큐티 말씀에 있는 그런 말씀을 미리 나눕니다. 다니엘 오 장 이십사 절로 육 장 이 절. 다니엘 오 장 이십사 절로 육 장 이 절. 우리 함께 찾으셨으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며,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며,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와 셋째 통치자로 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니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아멘. 어, 오늘 이 다니엘서 오 장 이십사 절로 육 장 이 절의 말씀은 어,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서 일하시는 어, 내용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한번 제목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모든 행위를 판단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모든 행위를 판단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어, 다니엘이 왕궁 벽에 새겨진 메네메네 데겔 바르신, 아주 이 어려운 단어죠. 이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왕을 저울로 어, 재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되어 있어요? 부족함이 보였다. 왕의 나라를 어떻게 합니까? 메대와 바사, 다른 말로 하면 페르시아거든요. 그곳에 넘어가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벨사살 왕을 또 그의 왕국과 함께 심판한다라는 내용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벨사살 왕이 다니엘의 해석을 어, 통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엎드리고 음, 다시 돌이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어, 제가 여기서 이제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아, 다니엘이 참 용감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의 계시를 그대로 말했다가 왕이 화가 나서 다니엘을 죽일 수도 있어요. 다니엘을 처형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다니엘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다니엘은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어, 정말 그 말씀대로 어떻게 됩니까? 오늘 뒤에 이십구 절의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 여러분 아마 좀 인간적인 생각으로 볼 땐 화가 나서 다니엘을 어떻게 해요? 막 처형하고 감옥에 가둬버리고 그래야 되는데 오히려 다니엘이 어떻게 돼요? 자주색 옷을 입어 이 존귀함을 뜻하는 거예요. 그 다니엘의 그 해석에 대해서 아무도 뭐라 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에게 목을 금사슬을 걸어주고 그를 통치자로. 그러니까 결국은요, 나라의 위기가 왔잖아요. 어려움이 왔잖아요. 그런데 이 나라의 위기가 어려움이 어떻게 돼요? 다니엘에게는 그가 뭐가 되는 거예요? 셋째 통치자. 다른 말로 하면 총리가 되는 하나의 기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뭐하고 나니까 그대로 하나님의 감동받는 말씀 뭐하니까요? 전하기 전한 거밖에 없는데. 근데 여러분, 왕이 화가 나서 다니엘을 죽일 수도 있는데 오히려 다니엘을 어떻게 해요? 통치자로 삼았다. 요셉하고 참 비슷하죠. 이미 다니엘은 앞에서도 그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뭐 했어요? 해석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 내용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이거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참 놀랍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 왕에게도 뭐가 찾아와요? 위기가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고 또 뭐예요? 고난이 찾아오잖아요. 그러나 그 왕에게 찾아오는 고난과 위기와 어려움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다니엘을 통해서 일하게 하신다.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다니엘의 지혜를 우리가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해석하게 하셨다, 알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참 무서운 말씀이죠. 삼십 절 보세요. 삼십 절 시작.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또 삼십일 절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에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자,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회개하지 않은 벨사살 왕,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 이 벨사살 왕은 여전히 교만했어요. 회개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다리오를 통해서 새 왕국을 이루게 하시죠. 어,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왜 갑자기 손가락이 나타나서 왜 글씨를 쓰게 했을까? 왜 그렇게 했을까? 결국은 하나님이 뭐예요? 벨사살 이 왕에게 회개할 수 있는 뭐를 준 거예요? 기회를 준 거예요. 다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예요? 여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돌이키고 회개하고 회복했다는 내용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버지 그 느부갓네살 왕의 그 이야기를 보면 느부갓네살 왕도 교만해서 하나님이 심판하고 그들의 우상숭배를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셨잖아요. 근데 그가 나중에 돌이켜서 겸손히 하나님께 나오니까 하나님이 다시 그를 회복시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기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그런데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건 뭡니까? 하나님은 그냥 심판하시는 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심판하시기 전에 뭐를 주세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막 그냥 심판하시는 걸 좋아하고 막 심판하는 거를 심판해가지고 막, 예? 안 되는 거를 기뻐하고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보면서 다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줬어요, 안 줬어요? 응? 줬잖아요. 가룟 유다를 향해서 지금이라도 뭐 하라고요? 돌이켜라. 지금이라도 돌이켜라. 뭐를 줘요? 기회를 줘요. 그런데 가룟 유다가 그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뭐예요? 받아들이지를 않아요. 오늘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지금이나 옛날이나 어떤 기회를 주신다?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떤 예기치 않은 일이 생겼을 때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뭐 누구 때문이냐, 뭐 세상이 어떠냐, 뭐 왜 이런 일이 생겼냐, 그거를 막 판단하기 이전에요, 하나님 앞에 뭐 해야 됩니까? 회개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회개하면 회복됩니다. 따라합시다. 회개하면 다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막 누구 때문이야, 왜, 뭐 누구 잘못이야, 예? 뭐 세상이 이래서 그래, 뭐 남들이 자꾸 우리는 남들에게 원인을 돌리려고 그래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회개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결국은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신다는 거예요. 오늘 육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이 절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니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고 왕에게 선회가 있게 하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총리 세 명을 두는데 다니엘이 뭐가요? 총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왕이 바뀌고 뭐 여러 가지 세상이 바뀌어도 하나님은 누구를 세워요? 다니엘을 세우시는 줄 믿습니다. 다니엘이 중심 인물이 돼요. 이집트의 총리가 돼요. 요셉과 같이 돼요. 세상이 바뀌고 왕이 바뀌어도 여러분 가끔 어떤 장관이나 어떤 무슨 국가 요직에 있는 사람들이 대통령이 바뀌어도 뭐 예? 지도자가 바뀌어도 계속 그 어떤 자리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왜요? 그 분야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 분야에 어떠한 계시가 있기 때문이죠. 실력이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다니엘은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지도자로 세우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다니엘을 세우시는 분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다니엘이 뭐 누구한테 잘 보여가지고 뭐 애쓰고 힘써서 그가 총리가 된 게 아니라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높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성공이나 출세나 어떠한 무엇이 변화가 되는 것은요, 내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되게 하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되게 하셔야. 우리 그 해석을 한번 다시 볼까요? 이십육 절, 이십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장 이십육 절 시작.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미요. 이십칠 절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며. 이십팔 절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예요? 메네가 뭐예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뭐 했다는 거예요? 세웠다. 우리가 보는 그 우리말 성경에는 어, 하나님께서 왕의 나라의 시간을 재어보니 이미 끝이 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나니까, 쭉 보고 나니까 이미 하나님 마음에서 떠났다. 왜 그렇죠? 그들이 우상숭배를 했어요. 그 앞에서 우리가 오늘 새벽에 나눴죠. 그들이 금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막 우상을 찬양하고, 또 어떻게 했습니까? 성전에서 쓰는 그 그릇을 가지고 와가지고 뭐예요? 잔치를 벌이면서 술잔으로 사용을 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더럽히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뭐 하시는 분이에요? 심판하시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볼 때 거룩하지 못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 모든 죄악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의 행위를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하나님의 관심은요, 뭘까요? 예배예요. 예배. 왕이 뭐 하지 않았어요? 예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누구를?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다. 여러분, 우리의 우리는 자꾸 어떤 뭐의 성과, 뭐가 뭐 많이 되고 적게 되고 또 눈에 보여지는 건 이게 중요하죠. 하나님의 관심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뭐 하는가? 예배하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가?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진정 하나님을 예배하는가? 예배를 보고 계신다. 예배를, 예배의 그 마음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배 한 번만 잘 드려도요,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놀랍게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것이 뭐다? 예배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예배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예배하는 삶을 사는가? 우리가 다니엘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계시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또 뭐예요? 하나님이 할 일을 나타내 보이신다. 우리 열왕기하 말씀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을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 오늘 여기서 기도하면 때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로부터 십구 절 다, 어, 다섯 절을 볼 텐데 같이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로 십구 절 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들에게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어, 아람 군대가 이 엘리사를 잡으려고요 둘러싸버렸어. 보세요. 엘리사를 잡으려고 두려 성읍에 간밤에 와가지고 막 많은 군대들이 엘리사 잡으려고 둘러쌌어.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 엘리사의 그 종이 뭐라 그래요? 밖에 나가보니까 군사들과 말과 막 병거가 가득 찼습니다. 가득 지금 둘러쌌습니다.
엘리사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육 절에 뭐라 그래요? 따라합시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뭐 하지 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뭐 하지 말아야 돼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다니엘의 그 상황하고 비슷하죠. 왕이 자기가 꿈을 꾸고 어떻게 했어요? 그 꿈을 알아맞히라고. 알아맞히지 못하면 다 죽이겠다고. 위기가 왔어. 근데 다니엘이 기도하니까 어떻게 돼요? 응? 그 꿈을 아예 그냥 말해줄 뿐만 아니라 해석까지 해주죠. 글씨가 쓰여졌는데 이것을 응? 사람 불러서 해석하라 그러니까 해요, 못해요? 못해. 그러나 뭐야? 다니엘이 하나님의 지혜로 문제를 해결해요. 여러분, 우리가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마음이 뭐예요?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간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왜? 연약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뭐 할 수밖에 없어요? 믿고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 뭐 한 거예요? 만든 거예요. 여러분, 완벽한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완벽한 사람이 없어요. 모든 것에 뛰어날 수가 없어요. 인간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연약하단 말이에요. 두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게 뭐야? 우리와 함께한 하나님이 보내신 천군 천사가 다 뭐예요? 그들보다 더 뭐예요? 많다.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서 보호하시는 그 천군 천사가 어때요? 더 많다. 영적인 눈을 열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들이 더 어때요? 크다는 거예요. 십칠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뭐예요? 보게 하옵소서. 따라합시다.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여러분, 눈을 열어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이 눈을 열어는 무슨 눈을 말하는 거예요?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된다. 여러분, 영적인 눈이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사가 영적인 눈을 열어보니까 자기를 둘러싼 하나님의 군대가 더 많다는 거예요. 청년의 눈을, 이 종의 눈을 열어보니까 어떻게 돼요? 뭐가 가득해? 십 절에 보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뭐예요? 산에 가득하였더라. 여러분, 엘리사가 기도해서 이 청년의 영적인 눈을 열어달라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천사들이 보이는 거예요. 자기를 둘러싼 불말과 불병거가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여러분, 엘리사의 말대로 모든 게 다 어떻게 돼요? 진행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은 이 땅이 막 혼란스럽고 막 정신없고 막 두려움을 주고 막 모든 것이, 예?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위기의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위대한 일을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하지 말아야 돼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 번째는 뭐예요? 영의 눈을 뭐예요? 열어서 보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보라는 거예요. 다니엘은 지금 위기를 만났는데도 하나님이 그 다니엘을 총리로 세우고, 왕은 심판을 받아서 새로운 왕이 왔는데도 뭐예요? 또 총리가 되고, 하나님은 다니엘을 지도자로 세우십니다. 엘리사를 통해서 엘리사를 영적인 눈을 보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엘리사를 둘러싸게, 나중에 보니까 어떻게 이들이 다 전쟁에 승리하게 돼. 여러분, 전쟁을 싸워서 이긴 게 아니에요. 영적인 눈이 어둡게 되니까 그냥 거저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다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다니엘이 나중에 보면 이제 주일날 큐티에 보면 이제 사자굴에 들어간다고. 그럼 사자굴에 들어가서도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 왜 안 죽죠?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뭐 하는 거예요? 다니엘을 보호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가 성경의 이야기가 그냥 야, 무슨 하나님의 재밌는 그냥 기적 같은 이야기 같지만 그것이 실제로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기적을 보이신다. 믿으십니까? 예? 여러분, 기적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지 않게 하신다. 새로운 일을 행하신다. 오늘 저 여러분이 우리 눈이 열려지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따라합시다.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영의 눈이 열려야 돼요. 남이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다니엘이 왜 위대합니까? 그 왕의 꿈을 아무도 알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알게 해요. 위대하죠. 그 글씨의 뜻을 해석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알게 해요. 세상에 할 수 없는 것을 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문제를 만나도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는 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뭐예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영적인 눈을 열어서 그 두려움을 이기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심판하시고 세상의 악한 것들을 다 심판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특별히 어떤 사람요? 기도의 사람, 다니엘과 같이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전도자, 예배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이루신다. 오늘 우리가 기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배자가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증거하는 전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서 남이 볼 수 없는 것을 보는, 남이 해결할 수 없는 것을 해결하게 하는 크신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가 세상에서 많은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을 당하고 위기를 만나고 고난을 당할 때 때로는 두려움이 찾아오기도 하고 때로는 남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런 하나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해답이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세상은 두려움을 주고 위기를 가져다 주고 우리에게 문제를 가져다 주지만 하나님은 기도의 사람 다니엘을 통해서 또 엘리사를 통해서 남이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하시고 남이 해결할 수 없는 것을 해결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은총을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믿음의 사람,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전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